입니다.
저는 이 문특보 발언 내용과는 별개로 워싱턴발 기사가 평소에 문제가 많다는 생각 합니다. 네. 잠깐 전에 얘기했던 그 마이클 그린 같은 사람은 유명한 사람이거든요. 아주. CSIS라는 그 싱크탱크가 유명하기도 하지만 거기도 친일본 성향으로 여러 번 성향을 드러낸 적이 있고, 이 마이클 그린이라는 사람 아주 유명해요. 일본어도 능하고 2014년인가요? 위안부 문제 덮으려고 일본군이 위안부를 강제 동원했다고 인정하고 사죄했던 고노담화 있잖아요.
네네.
그 고노담화를 무력화시키는 조치를 하죠. 아베 정부가. 그때 이 CSIS 여기서 그 포럼 같은 데서 한국이 일본을 잘 이해하지 못하는 것 같다고 일본 정부를 대신해서 한국을 훈계하던 그런 발언을 하던 곳이거든요, 여기가. 그리고 그중에서도 제일 유명한 사람이 마이클 그린이에요. 네. 친일본적 발언을 하는 것으로. 이게 이제 일본 정부가 미국의 싱크탱크를 잘 관리해왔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그러니까 우리 기자들 잘못은 아니죠. 이 성향을 그렇게 가졌다는 것이, 그 싱크탱크가. 그래도 그쪽 발 소식을 전할 때는 그 전후 배경을 얘기해 줘야 되는 거죠. 예를 들어 조갑제 씨가 문재인 정부 하는 거 보니까 대한민국 곧 망한다. 이렇게 발언을 했다고 치죠. 그러면 전문가들이 한국이 망한다고 생각해. 큰일 나. 이렇게 보도하면 조갑제 씨의 이제 정치 성향이나 뭐 과거 발언이나 스탠스 이걸 빼고 그렇게만 보고 보도하면 이게 제대로 된 기사가 아니잖아요. 마찬가지예요. 트럼프 좌충우돌하는 즉흥적인 성격 때문에 걱정하는 전문가들 많거든요. 한쪽 극단 발언만 싣고 큰일 났다. 이런 식의 워싱턴 보도 발 기사가 너무 많다. 네, 이거 한번 나중에 모아서 정리를 해볼까 합니다. 문제가 많아요. 네.
네, 세계로 뻗어나가는 관심을.
<laughs> 자, 다음 뉴스는요.
네, 정유라 씨에 대한 두 번째 구속영장 기각됐습니다. 영장 기각 사유는 다음과 같은데요. 추가된 혐의를 포함한 범죄 사실의 내용, 피의자의 구체적 행위나 가담 정도, 그에 대한 소명 정도, 현재 피의자의 주거 상황 등을 종합하면 현 시점에서 구속의 사유와 필요성이 있음을 인정하기 어렵다라는 겁니다.
저는 왠지 기각될 것 같았어요. 왜냐하면 이 판사가 특검 마지막 영장이었죠. 이영선 행정관.
네, 권순호 부장판사죠.
네. 그때도 기각됐고, 예. 그리고 이분이 대표적으로 우병우 민정수석은 기각시키고 고영태 씨는 구속시킨 분이거든요.
납득하기 어렵습니다. 네. 이 거는 저희가 3부의 양지열 변호사하고 한번 따져보기로 했기 때문에, 어쨌든 기각되지 않을까 싶었는데 기각됐군요. 네. 그 기각이 되긴 했는데 검찰이 이번에 영장 청구하면서 새로운 혐의를 많이 포함했잖아요. 그죠?
네, 구속영장에 쓴 내용들이 조금씩 알려지고 있습니다. 정유라 씨가 최순실 씨 전화로 박근혜 전 대통령과 여러 번 통화한 적이 있다라는 게 검찰이 적시한 내용인데요.
네.
뿐만 아니라 최순실 씨 모녀 등이 삼성을 통해서 비덱 스포츠로부터 1년 동안 받은 급여가 2억 9천만 원 된다라는 겁니다.
그 뇌물을 공유했다는 얘기고 돈 얘기는.
네.
또 하나는 여러 번 통화했다는 거는 원래 박근혜 전 대통령이 이제 초등학교 이후로 본 적도 없고 이름을 바꾼 것도 모르고 이름도 몰랐다는 거죠.
그렇죠.
바꾼 거를. 그리고 뭐 교류도 없었다고 그렇게 주장해 왔는데 통화하는 사이였다는 거죠. 그래서 참 이상하긴 해요. 왜 굳이 초등학교 이후에 못 봤다고 그럽니까? 예. 지인의 딸인데 그냥 통화했다고 해도 될 것을. 여하간 그렇지 않았다는 게 특검에서 한번 밝혀진 것이고,
게다가 또 추가 증거도 나왔습니다. 정유라 씨 마필 관리사였던 이모 씨의 휴대전화기 압수해서 검찰이 봤는데 그 안에 정유라 씨가 덴마크 구치소에 수감돼 있을 때 쓴 손으로 쓴 편지가 사진 파일 형태로 여러 개 있었다라는 건데요. 그 내용들이 최순실 씨 비서 안모 씨에게 전달됐다고 합니다. 자필 편지에 대해서는요. 삼성의 예전에 다른 곳에 승마 지원했던 전례를 알아봐달라고 정유라 씨가 쓴 내용이 있다고 합니다.
그 2억 멀리 서로 떨어져 있는 감옥에 각자, 감옥이 아니고 구치소에 각자 들어가 있는 모녀가, 의논을 했다는 거네요. 네.
서로의 비서를 통해서 편지를 주고받았을 가능성이 큰 거죠.
가능성이 큰 게 아니라, 그런 물증이 나온 거 아닙니까? 여하간 이렇게,
직접 갔다라는 건 아직까지 나오진 않았는데, 예.
그렇군요. 해외 도피고 한국에 돌아올 생각이 없었고, 그리고 뇌물을 같이 공유했고, 박근혜 전 대통령과도 통하는 사이다. 이런 것들을 봉황했으나, 약간 기각됐다.
네, 심지어 몰타 국적 취득하려고 했었죠.
네. 자, 사안은 저희가 3부에서 한번 따져보겠습니다. 다음 뉴스는요?
네, 또 관련해서 안종범 전 수석의 수첩 이야기 전해드린 바가 있는데요. 거기에 이상화 씨 전화번호 있었다고 알려드렸습니다.
네.
그래서 검찰이 추가로 이상화 전 본부장 불러서 관련 내용들을 물어봤는데요. 삼성 쪽에서 독일 계좌로 송금해 올 때마다 최순실 씨 요청으로 그때그때 보고했다라는 진술을 했다고 합니다.
이분이, 독일 돈 심부름을 한 사람 아니냐.
네, 금고지기로 지목되고 있습니다.
네, 금고지기. 돈 심부름이라 보다는 금고지기가 적당한 표현이겠네요. 근데 이제 이분이 한 일이 삼성으로부터 최순실 씨에게 입금이 될 때마다 최순실 씨에게 지점장이었는데 지점장이 개인에게 알려줬다는 거죠. 휴먼 알람인 거죠. 휴먼 알람.
네, 그렇죠.
예, 휴먼 알람인 것이고 휴먼 문자 통보 온 거죠.
이런 얘기도 했었죠. 최순실 씨가 이야기하니까 바로 청와대에서 전화 와서 최순실 씨가 실세라는 걸 알았다.
그렇죠.
예. 이런 정황이 또 하나 나왔군요. 뭐 앞으로 추가로 재판이 진행되면서 우리가 몰랐던 사실들이 많이 밝혀질 것 같아요.
네, 지금 재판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 재판에서도 어제 새로운 주장들이 나왔는데요. 삼성 쪽에서는 말 소유권이 여전히 삼성그룹에 있고 삼성은 국가대표 승마단의 훈련을 지원하려 했던 것뿐이었다라는 식의 이야기를 한 겁니다.
개인적으로 가장 어제 나온 뉴스 중에 재밌는 뉴스입니다, 이게. 예. 삼성의 재밌는 반격이죠, 이게. 우리가 여러 번 저희 방송을 통해 소개한 말세탁.
그렇죠.
예.
말세탁에 대한 반박인 거죠.
네, 말세탁 아니다라고 반발한 건데, 주씨 오랜만에 합니다. 왜냐하면은 다시 한번 기억을 되살리자면 삼성이 삼성 소유 말 두 마리를 말 장사한테 팔죠.
네.
그렇게 거래 하나가 있고, 최순실 씨가 말 두 마리를 말 장사로부터 사죠.
네, 싸게, 아주 싸게 샀습니다.
예, 그 거래 하나가 있고, 거래 두 개가 있는, 겉으로는 두 개가 있는 거래인데 실제로는 삼성이 말 두 마리를 말 장사에게 팔고 허위로 매매 계약서를 맺은 뒤에 돈을 받지 않았다.
네, 잔금을 받지 않았다라는 거죠.
네, 돈을 받지 않았고, 그리고 최순실 씨는 이어서 새로운 말 두 마리를 똑같은 말 장사한테 사면서 새로운 두 말의 가격 전부를 내는 게 아니라 삼성이 돈을 받지 않은 그 두 말의 가격을 뺀 차액만 지불했다. 그러니까 실제로는 삼성이 자기 소유의 말들 값을 최순실에게 준 것과 같죠.
네, 사실상 뇌물을 줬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말을. 네, 그 교환 계약, 그러니까 비밀 계약, 이게 증거다 하면서 특검이 이제 흔들었던 것이고, 근데 이제 어제 나온 삼성의 반격의 내용이 뭐냐면, 말 중개상과 매매 계약을 팔았던 계획이 있지 않습니까? 두 마리를 처음에, 최초에 첫 번째 계약. 해제하고 말 소유권을 돌려받았다는 겁니다.
네, 그것도 올해 5월 말입니다. 예.
예. 말을 돌려받았다는 게 바로 원래 말 소유권이 삼성에 있었다는 증거 아니냐. 그럼 그게 증거가 되는지도 저는 의아하지만, 그리고 문제가 된 여기가 제일 재밌습니다. 문제가 된 말 세탁을 한 그 교환 계약. 이거는 삼성 모르게 최순실 씨가 말 장사와 몰래 맺었다는 거예요. 삼성이 속았다는 겁니다. 이게 굉장히 재밌는 반격이라고 생각하는데, 삼성은 물론 세계적인 기업이에요. 네, 이번에 2, 4분기 영업이익도 세계 1위예요. 애플 넘어서. 대단한 기업인데, 근데 이제 국내에서 이제 문제를 해결할 때 워낙 권력과 딜을 해서 해결하던 습성이 나와서 그런 건지 이게 굉장히 우스운 답변이라고 생각하는 게, 지금 삼성 주장은 최순실 씨가 삼성을 속이고 말장사 몰래 삼성말을 교환한 계약을 맺었다는 거잖아요.
네, 지금 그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예.
어제 갑자기요. 네.
근데 이게 최순실 씨 혼자 되나요? 말장사도 동의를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말장사가 한국의 아줌마와 손을 잡겠다고 삼성하고 손을 털쳐내나요? <laughs> 이게 좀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삼성과 앞으로 거래하겠다는 맺은 거래 규모가 얼마인데. 그리고 최순실 씨는 이 교환 계약이 최순실 씨 입장에서 이익이에요. 삼성 말값을 주지 않고 차익만 지불하면 되니까. 말장사는 근데 삼성을 속일 만큼의 이익이 없어요. 말장사, 이게 삼성을 속이는 엄청난 리스크. 자기가 삼성과 앞으로 하겠다고 맺어진 여러 가지 계약들. 엄청난 계약이 있는데, 아니, 이 아줌마한테 말을 싼 값에 주려고, 더군다나 최순실은 이익이지만 본인은 아무런 이익이 없지 않습니까?
그렇죠.
차액의 몇 배를 주는 것도 아니고. 예. 근데 그렇게 해명을 했습니다, 삼성이.
예, 어제 특검 쪽에서는요, 설사 줬다 돌려받았다고 하더라도 뇌물죄가 성립되지 않는 건 아니다라고 반박하기도 했고요.
예. 당연하죠.
예, 게다가 또 지난해 10월 중순까지 정유라 씨가 그 말 다 탔다라는 겁니다.
당연한데. 그게 이제 삼성은 일류 기업인데, 부회장을 구하려고 정말 머리 좋은 변호사들이 모여서 고육지책으로 만들어낸 논리인 거죠, 이게. 이게 어떻게 결론이 날지 모르겠는데 좀 우습습니다, 이걸 보고 있으면. 자, 다음 뉴스는요.
안경환 전 법무장관 후보자의 혼인무효 결정문 입수 경위에 대한 논란이 계속되고 있는데요. 개인 실명까지 적힌 결정문이 국회 요청으로 8분 만에 어떻게 제공됐는지에 대해서 의혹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건 저희가 이제 이 사건 날 때부터 계속 관심을 가졌던 사안인데, 판결문이 두 개 존재한다는 건 이제 확인이 됐어요, 공식적으로. 예. 법원 행정처가 개인정보 가리지 않은 걸 내주고,
예, 실명과 비실명 두 가지 버전이 있다는 거죠.
예. 20분 후에는 가린 걸 다시 내줬다.
예.
이런 해명이 나온 건데, 그러면서 이제 급해서 그랬다. 저는 뭐 전혀 납득이 안 갑니다. 왜냐하면은 문서들 디지털 때 이 비실명화 작업은 이미 되는 거거든요. 예. 설사 오래된 문서라고 해도, 그래서 비실명화 작업하지 않은 버전이 존재했다고 해도 20분 후에 바로 작업해서 보냈다는 거 아닙니까? 뭐하러 법을 어겨가면서까지 20분, 겨우 20분 상관인데 두 번을 보내요. 예. 납득이 안 가고 전혀. 그리고 이제 국회의원 요청을 하자. 이게 이제 밝혀진 바로는 어제 주광덕 의원하고 권성동 의원으로 주광덕 의원 한 분인 줄 알았더니 두 분이에요.
네, 그렇죠.
예, 두 분에게 각각 요청하자마자 6분, 8분 만에 자료를 보냈다는 거죠. 이게 결재 라인도 여러 번 거쳐야 되는 거거든요. 예, 통상 급하다 빨리 보내달라 그러면 다음 날 정도에 보내주는데 6분 만에 보내줬다.
요청을 받고서야 결정했다고 보기 힘들다. 그러니까 이미 이야기가 된 후에 보낸 게 아니야 하는 이런 의문이 드는 대목이고, 이 두 의원은 모두 이제 언론사에 제공을 하지 않았다는 거잖아요. 이 파일을. 그렇죠?
네, 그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그걸 떠나서 이제 이 파일이 법원에서 나온 지 겨우 2시간 남짓 지나고 나서 방송이 됐거든요. 근데 거기 보면 재현 방송도 있고, 어제 노회찬 의원도 저희 방송에 잠깐 얘기했지만 이 파일을 보면 받고 분석하고 전문가들 의견을 들어서 법적 문제를 피해가는 그런 고심이 있어요. 재현 방송 만들고 그런 법적 자문 받고 방송을 하는 게 2시간 만에 불가능합니다. 어렵습니다, 굉장히. 그러니까 문서가 나온 것은 법원이지만 지휘자가 따로 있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냄새가 누군가 혹은 어떤 세력, 어떤 기관이 그림을 그리고 법원, 국회의원, 그리고 언론 적절한 시점에 적절하게 배포하고 그리고 이제 그 그림에 따라 실행하는 어떤 전형적인 공작의 냄새가 저는 개인적으로 난다. 네. 그래서 이 사건을 계속 추적해 볼 필요가 있다. 단순한 사건이 아니라고 봅니다. 네. 자, 그건 여기까지 하고요. 몇 번 다뤘는데 다음 주 전할 시간이 됩니다. 네.
네. 어제 홍준표 전 경남도지사 발언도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주사파 정권 오래가지 못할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한 건데요. 탄핵을 암시하는 발언입니다. 어차피 이 정권은 주사파 운동권 정부이기 때문에 국민들이 인식하게 되면 난 오래 못 간다고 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제 최고위원 선거에 출마한 이철우 의원이 대통령 탄핵을 암시한 발언한 건데요. 비슷한 취지로 해석될 수 있는 말입니다.
네. 자유한국당의 이 돌파구를 대통령 탄핵으로 보는 것 같아요. 예. <laughs> 그만큼 절박하다는 인식도 있는 거겠죠. 예. 지금 문재인 정부를 탄핵 정도 해야 본인들이 다시, 영어로는 even이 된다. 예. <laughs> 지금 한 달 남짓 지났는데 탄핵을 얘기하면 누가 봐도 정상은 아니죠. 보수 지지자들이라 하더라도. 어쨌든 그쪽이 그만큼 절박하다고 해석할 만한 멘트들입니다. 기억됐군요. 네. 그 기각이 되긴 했는데 검찰이 이번에 영장 청구하면서 새로운 혐의를 많이 포함했잖아요. 그죠?
네, 구속영장에 쓴 내용들이 조금씩 알려지고 있습니다. 정유라 씨가 최순실 씨 전화로 박근혜 전 대통령과 여러 번 통화한 적이 있다라는 게 검찰이 적시한 내용인데요.
네.
뿐만 아니라 최순실 씨 모녀 등이 삼성을 통해서 비덱 스포츠로부터 1년 동안 받은 급여가 2억 9천만 원 된다라는 겁니다.
그 뇌물을 공유했다는 얘기고 돈 얘기는.
네.
또 하나는 여러 번 통화했다는 거는 원래 박근혜 전 대통령이 이제 초등학교 이후로 본 적도 없고 이름을 바꾼 것도 이름도 몰랐다는 거죠, 바꾼 거를.
그렇죠.
그리고 뭐 교류도 없었다고 그렇게 주장해 왔는데, 통화하는 사이였다는 거죠. 그래서 참 이상하긴 해요. 왜 굳이 초등학교 이후에 못 봤다고 그럽니까? 예. 지인의 딸인데 그냥 통화했다고 해도 될 것을. 여하간 그렇지 않았다는 게 특검에서 한번 밝혀진 것이고,
게다가 또 추가 증거도 나왔습니다. 정유라 씨 마필 관리사였던 이모 씨의 휴대전화기 압수해서 검찰이 봤는데 그 안에 정유라 씨가 덴마크 구치소에 수감돼 있을 때 쓴 손으로 쓴 편지가 사진 파일 형태로 여러 개 있었다라는 건데요. 그 내용들이 최순실 씨 비서 안모 씨에게 전달됐다고 합니다. 자필 편지에 대해서는요. 삼성의 예전에 다른 곳에 승마 지원했던 전례를 알아봐달라고 정유라 씨가 쓴 내용이 있다고 합니다.
2억 멀리 서로 떨어져 있는 감옥에 각자, 감옥이 아니고 구치소에 각자 들어가 있는 모녀가, 의논을 했다는 거네요. 이런 정황이 또 하나 나왔군요. 뭐, 앞으로 추가로 재판이 진행되면서 우리가 몰랐던 사실들이 많이 밝혀질 것 같아요.
네, 지금 재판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 재판에서도 어제 새로운 주장들이 나왔는데요. 삼성 쪽에서는 말 소유권이 여전히 삼성그룹에 있고 삼성은 국가대표 승마단의 훈련을 지원하려 했던 것뿐이었다라는 식의 이야기를 한 겁니다.
개인적으로 가장 어제 나온 뉴스 중에 재밌는 뉴스입니다, 이게. 예. 삼성의 재밌는 반격이죠, 이게. 우리가 여러 번 저희 방송을 통해 소개한 말세탁.
그렇죠.
예.
말세탁에 대한 반박인 거죠.
네, 말세탁 아니다라고 반발한 건데, 주씨, 오랜만에 합니다. 왜냐하면은, 다시 한번 기억을 되살리자면, 삼성이 삼성 소유 말 두 마리를 말 장사한테 팔죠.
네.
그렇게 거래 하나가 있고, 최순실 씨가 말 두 마리를 말 장사로부터 사죠.
네, 싸게, 아주 싸게 샀습니다.
예, 그 거래 하나가 있고, 거래 두 개가 있는, 겉으로는 두 개가 있는 거래인데, 실제로는 삼성이 말 두 마리를 말 장사에게 팔고, 허위로 매매 계약서를 맺은 뒤에 돈을 받지 않았다.
네, 잔금을 받지 않았다라는 거죠.
네, 돈을 받지 않았고, 그리고 최순실 씨는 이어서 새로운 말 두 마리를 똑같은 말 장사한테 사면서 새로운 두 말의 가격 전부를 내는 게 아니라 삼성이 돈을 받지 않은 그 두 말의 가격을 뺀 차액만 지불했다. 네.
서로의 비서를 통해서 편지를 주고받았을 가능성이 큰 거죠.
가능성이 큰 게 아니라, 그런 물증이 나온 거 아닙니까? 여하간 이렇게,
직접 갔다라는 건 아직까지 나오진 않았는데, 예.
그렇군요.
해외 도피고 한국에 돌아올 생각이 없었고 그리고 뇌물을 같이 공유했고 박근혜 전 대통령과도 통하는 사이다. 이런 것들을 봉합했으나 그건 기각됐다.
네, 심지어 몰타 국적 취득하려고 했었죠.
네. 자, 사안은 저희가 3부에서 한번 따져보겠습니다. 다음 뉴스는요?
네, 또 관련해서 안종범 전 수석의 수첩 이야기 전해드린 바가 있는데요. 거기에 이상화 씨 전화번호 있었다고 알려드렸습니다.
네.
그래서 검찰이 추가로 이상화 전 본부장 불러서 관련 내용들을 물어봤는데요. 삼성 쪽에서 독일 계좌로 송금해올 때마다 최순실 씨 요청으로 그때그때 보고했다라는 진술을 했다고 합니다.
이분이, 독일 돈 심부름을 한 사람 아니냐.
네, 금고지기로 지목되고 있습니다.
네, 금고지기. 돈 심부름이라 보다는 금고지기가 적당한 표현이겠네요. 근데 이제 이분이 한 일이 삼성으로부터 최순실 씨에게 입금이 될 때마다 최순실 씨에게 지점장이었는데 지점장이 개인에게 알려줬다는 거죠. 휴먼 알람인 거죠. 휴먼 알람.
네, 그렇죠.
예, 휴먼 알람인 것이고 휴먼 문자 통보인 거죠. 이런 얘기도 했었죠. 최순실 씨가 이야기하니까 바로 청와대에서 전화 와서 최순실 씨가 실세라는 걸 알았다.
그렇죠.
예, 곧 망한다. 이렇게 발언했다고 치죠. 그러면 전문가들이 한국이 망한다고 생각해. 큰일 나. 이렇게 보도하면 조갑제 씨의 이제 정치 성향이나 뭐 과거 발언이나 스탠스 이걸 빼고 그렇게만 보고 보도하면 이게 제대로 된 기사가 아니잖아요. 마찬가지예요. 트럼프 자충우돌하는 즉흥적인 성격 때문에 걱정하는 전문가들 많거든요. 한쪽 극단 발언만 싣고 큰일 났다. 이런 식의 워싱턴 보도 발언 기사가 너무 많다. 네, 이거 한번 나중에 모아서 정리를 해볼까 합니다. 문제가 많아요. 네.
네, 세계로 뻗어나가는 관심을.
자, 다음 뉴스는요.
네, 정유라 씨에 대한 두 번째 구속영장 기각됐습니다. 영장 기각 사유는 다음과 같은데요. 추가된 혐의를 포함한 범죄 사실의 내용, 피의자의 구체적 행위나 가담 정도, 그에 대한 소명 정도, 현재 피의자의 주거 상황 등을 종합하면 현 시점에서 구속의 사유와 필요성이 있음을 인정하기 어렵다라는 겁니다.
저는 왠지 기각될 것 같았어요. 왜냐하면 이 판사가 특검 마지막 영장이었죠. 이영선 행정관.
네, 권순호 부장판사죠.
네. 그때도 기각됐고, 예. 그리고 이분이 대표적으로 우병우 민정수석은 기각시키고 고영태 씨는 구속시킨 분이거든요. 납득하기 어렵습니다. 네. 이 건은 저희가 3부의 양지열 변호사하고 한번 따져보기로 했기 때문에, 어쨌든 기각되지 않을까 싶었는데,
입니다.
저는 이 문특보 발언 내용과는 별개로 워싱턴발 기사가 평소에 문제가 많다는 생각 합니다. 네. 잠깐 전에 얘기했던 그 마이클 그린 같은 사람은 유명한 사람이거든요. 아주. CSIS라는 그 싱크탱크가 유명하기도 하지만 거기도 친일본 성향으로 여러 번 성향을 드러낸 적이 있고, 이 마이클 그린이라는 사람 아주 유명해요. 일본어도 능하고 2014년인가요? 위안부 문제 덮으려고 일본군이 위안부를 강제 동원했다고 인정하고 사죄했던 고노담화 있잖아요.
네네.
그 고노담화를 무력화시키는 조치를 하죠. 아베 정부가. 그때 이 CSIS 여기서 그 포럼 같은 데서 한국이 일본을 잘 이해하지 못하는 것 같다고 일본 정부를 대신해서 한국을 훈계하던 그런 발언을 하던 곳이거든요, 여기가. 그리고 그중에서도 제일 유명한 사람이 마이클 그린이에요. 네. 친일본적 발언을 하는 것으로. 이게 이제 일본 정부가 미국의 싱크탱크를 잘 관리해왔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그러니까 우리 기자들 잘못은 아니죠. 이 성향을 그렇게 가졌다는 것이 그 싱크탱크가. 그래도 그쪽 발 소식을 전할 때는 그 전후 배경을 얘기해 줘야 되는 거죠. 예를 들어 조갑제 씨가 문재인 정부 하는 거 보니까 대한민국